오늘 이야기해볼 책은 삼국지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였나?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삼국지를 아직 읽어보지 않았으면 꼭 한번 읽어보고 또 어떤 생각을 했는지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셨는데요. 왜냐하면은 삼국지를 읽으면 저의 성향이 어떤 성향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궁금하셨던 것 같아요. 물론 정확히 어떤 부분의 성향인지는 말씀을 안 해주셨고 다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또 그 당시 저는 굉장히 청개구리 마인드가 있어서 굳이 그냥 안 읽었거든요. 그냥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이제 한 10년 넘는 시간이 지났죠. 그러다가 최근에 침착맨 유튜브를 봤는데 침착맨에서 삼국지가 인용이 굉장히 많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한번 삼국지를 읽어봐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두꺼운 책이지만은 그래도 조금 조금씩 읽게 되었습니다. 이게 아버지가 말씀하신 걸로도 제가 이 삼국지를 안 읽었는데 침착맨을 통해서 이제 읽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싹 다 읽고 아, 뭐 이런저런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그렇구나. 일단 이제 이게 삼국지가 굉장히 이 소설 같아가지고 재밌게 봤어요. 이제 그런 다음에 그냥 문득 10년 전 아버지가 이렇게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죠. 아, 이걸 보고 그러니까 저의 어떤 성향을 파악하고 싶었을까 해가지고 오랜만에 아버지한테 다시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거의 10년 만에 삼국지를 다 봤다. 그리고 이 안에 등장하는 등장인물들을 이제 통해서 뭐 이런저런 생각을 했다 라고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그 당시 아버지는 저한테 어떤 성향, 그 성향이 뭔지 그게 궁금해가지고 한번 얘기를 했는데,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이 삼국지를 보면은 그 사람이 약간 소시오패스적인 성향이 있는지 아니면 그래도 좀 인간다운 성향을 갖고 있는지 그거를 파악할 수 있다고, 네, 아버지의 생각은 그렇다는데요. 그 당시에 아버지가 그 회사 생활을 하면서 좀 많이 힘드셨나 봐요. 왜냐면은 같이 일하시는 분들 중에는 굉장히 인간적인 면이 없고 되게 어떻게 보면 소시오패스 성향을 가진 그런 분들이 있어서 아, 내 아들도 약간 저런 성향을 가지고 있을까라고 그게 좀 염려돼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권해줬던 건데, 아무튼 저는 그 답을 거의 10년 만에 한 거죠. 그래서 제 답이 무엇이었냐면, 어떻게 보면 저는 일단은 그 아버지가 우려했던 그런 되게 소시오패스적인 성향이 없다라고 이제 결론을 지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 삼국지에 등장하는 캐릭터 중에서 그래도 딱 제가 생각해봤을 때, 아, 실제 내가 저 상황이라면 이 사람처럼 행동했겠다 하는 거에 대표적인 사람이 그러니까 싫지만 유비더라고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유비가 좀 어떻게 보면 답답한 면도 있고 때로는 되게 정 때문에 좀 더 좋은 결과를 이렇게 낼 수 있는 거를 이렇게 돌아간다 느낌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이 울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유비가 삼국지에서 좀 멋있게 나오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유비보다는 제갈 공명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들은 뭐 그렇게 멋있진 않은데 아무튼 저는 아, 제갈 공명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아니면 조자룡 같은 그런 멋있는 캐릭터에 대한 동경은 있는데 아무튼 근데 그래도 제 실제로 제가 그 상황에 닥친다면 저였어도 뭔가 유비처럼 행동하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또 하여튼 그래서 제가 이걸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그래도 다행이다. 왜냐면은 아버지는 제가 그래도 막 되게 뭐 똑똑하고 머리 쓰고 이렇게 똑부러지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은 그럼에도 최소한의 그 인간으로서의 정과 그리고 그러니까 남의 고통을 신경 안 쓰고 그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은 되지 않길 바랬는데 그러지 않다고 하는 것 같으니 뭐 다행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무튼 그래서 저는 이 이제 삼국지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도 삼국지를 읽고 이 안에 나오는 등장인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일단은 유비가 당연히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그냥 그렇게 주인공스럽지 않고, 그러니까 분량도 막 절대적으로 많지 않고, 그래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이렇게 겪어볼 수 있는데 하여튼 수많은 등장인물들을 통해서 아, 나였으면 여기서 어떻게 했을까를 한번 파악해 보시고 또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본인의 성향을 한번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방금 거의 한 10초 전에 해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말하기 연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